팽!
특히
오! 오늘은 MBTI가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.
오늘
와! 그래서 인팁의 사랑과 연애, 네이버 블로그에 좋은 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리를 해서 읽어볼 겁니다.
시작할게. 첫 번째. 논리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적인 사람을 끌린다.
맞아, 내 이상형이야. 지적이고 여유로워 보이는 사람. 지적인 사람을 되게 좋아해. 그래서 지적이어야 되는데 그 지적인 분위기에도 엄청 끌려.
음. 서점 이런 데서 좀 더 로맨틱해지나?
아, 나 서점 데이트 너무 좋아해.
두 번째. 상대를 선택하는 기준이 순간적인 감정보다 자신만의 기준에 적합한지 안 한지가 더 중요.
그냥 뭐 내가 원하는 그 이상형 같은 거이지 않을까? 그런 것 같긴 해. 뭐 예를 들어서 순간적인 감정으로 잘생긴 사람 보고, 아니면 지적인 사람 보고, 아, 뭐 이런 감정이 들 수가 있잖아? 근데 그 사람이랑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아니야. 그러면 나는 그냥 내 이상형, 외적인 이미지가 내 이상형이라도 단칼에 잘라내는 건 있지.
약간 너의 그 기준에 미달이면은 이제 아닌 거지.
아니지.
세 번째, 쿨해도 너무 쿨한 연애.
쿨, 아, 그치. 나 약간 사생활 간섭을 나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애초에 그 상대한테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.
그치.
뭐 친구 만나러 가면 만나라 그러고 쿨해도 쿨하지.
서로 막 간섭 같은 것도 안 하는 얘기지?
나는 남자친구가 놀러 가는 게 더 좋아. <laughs>
연락처도 되게 길지 않아? 막 확인 안 하고. 안 일십이야, 일십이야?
일십은 안 하는데 안 일십을 자주 하지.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너 나 사랑하는 건 맞냐? 이런 얘기지.
너 정말 나 사랑해서 만나는 거니? <laughs> 취약한 부분이 감정적인 것이라 상대의 감정적인 면을 잘 이해 못할 수 있다. 기념일 같은 걸 잘 안 챙긴다.
이건 맞아. 나는 연인들의 뭐 100일, 200일, 300일 이런 거 있잖아? 남자친구한테 항상 늘 말해. 나는 그런 거에 별로 신경 안 쓰니까 챙기지 말자. 귀찮은 일이야. 이걸 왜 챙기는지 사실 모르겠어. 생일 같은 거는 어쨌든 사람이 태어난 거니까 챙길 수 있는데, 아니 커플 그 기념일 굳이 챙겨야 되는 건가? 나 아직도 이게 이해를 못하겠어.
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200일이라서 굳이 만나야 된다. 막 이런 건 아니고.
그런 건 없어. 예를 들어서 뭐 2주년이야, 3주년이야 이런 거 있잖아.
응, 응, 응.
그런 거는 그냥 만나서 맛있는 거 먹는 정도? 근데 막 이벤트 이런 걸 해준다? 하, 그렇게 중요한 날인가 이게? 막 이런 느낌.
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법. 이론적이거나 학문적인 얘기를 얘기할 때 잘 들어주기. 자신이 아는 특정 전문 이야기를 들려주기.
아, 나는 이거 좋은 것 같아. 약간 학문적인 얘기라기보다는 얘기하기 좋아하는 소재 같은 게 있어. 뭐 아이디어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. 지식 같은 거. 그런 거 얘기할 때 잘 들어주면 좋고. 그리고 나는 내가 잘 모르는 거에 대한 그런 호기심이 있거든. 그래서 나 직업 같은 것도 알아보는 걸 되게 좋아해.
응.
근데 그런 얘기 들려주는 거 너무 재밌지.
팽의 공략법을 이제 알 것 같아.
예를 들어서 네가 힘든 일이 있어서 막 위로를 해줘 막 이런 걸 호감 느낀다기보다는 그냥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얘기해주는 게 더 관계의 지속성을 더 유지시키는 것 같아.
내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. 아, 그치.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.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엄청 지적인 사람이 있단 말이야? 사람이 지적인 걸 많이 알려주는데 그 항상 말 밑에 그게 깔려있어. 야, 난 천재다. 나는 진짜 너무 천재다. 난 너무 똑똑하다. 아, 이건 좀 싫더라.
그건 좀 재수없지.
어, 그건 재수없더라.
어.
<laughs> 그건 모든 유형이 다 재수없어 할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은밀한 스킨십에 어색할 수도 있어.
나 진짜 스킨십 싫어하잖아. <laughs> 나는 친구한테도 스킨십 하지 말라고 그러고, 남자친구한테도 그렇게, 그러니까 뭔가 좀 분위기 간지러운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좋아하지 않아?
어, 못 참아.
연애가 뭐니?
굳이?
그치? 그래, 로봇도 나쁘지 않다 생각한다.
아, 나는 로봇이란 얘기가 너무 좋아. 똑똑하잖아.
그래.
그런 것 같아. 나는 항상 좀 무뚝뚝하고 사실 이런 연애를 많이 해왔거든?
응,
남자친구들이 오히려 좀 더 감정적이고 감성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관심이 없나?
응, 응.
라는 싶을 정도로 하는데, 그 내가 맨날 너네한테 말하잖아. 아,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쁜 애다. 아니, 근데 그렇다고 좋아하지 않는 건 아니야? 그냥 나만의 표현 방식이 있고 다 잘해주긴 해. 좋아하니까 더 잘해주고 연락도 남들보다 엄청 많이 해주고.
그치? 근데 그게 막 기준이 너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되니까 이렇게 이만큼이 너한테는 엄청나게 많이 해주는 건데 그 사람이 받아들이기엔 이만큼이 너무 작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지.
그치? 그치, 그치.
그럼 너는 너 같은 사람이랑 연애를 한다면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?
그래서 내가 연애 안 하잖아, 지금. <laughs> 힘들어. 아, 이게 근데 좀 내가 다정한 거에 엄청 약하거든? 근데 인팁이 좀 다정한 거에 좀 약해.
내가 그런 걸 잘 못하니까.
그럴 수도 있지. 약간 뭔가 이제 서로 이렇게 맞는 거겠지? 그런 거에. 서로 나는 연애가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. 성장이 있으면 제일 좋아. 내가 애한테 배울 점이 있는 게 제일 좋아. 진짜 배울 점이 없는 사람이다? 그럼 애초에 사랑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. 나는 어차피 연애의 기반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연애였으면 좋겠어. 아무튼 인팁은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. 사랑은 해. <laughs> 뭐 사실 내 자신을 더 사랑하긴 하지만 아무튼 안녕. <laughs> 아, 나는 로봇이란 얘기가 너무 좋아. 똑똑하잖아. <laughs> 좋아요.
그래. 구독.
아, 어색해.
아, 어떻게 하라고?